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도 주와 함께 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계속되는 성경 말씀을 읽는 이 시간 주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더욱 더 깊이 있는 주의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종의 입술과 생각과 마음을 주관하여 주사 온전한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더 알게 하시고 성령과 함께하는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실 줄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보게 될 말씀은 창세기 34장부터 36장까지입니다. 우리 새 장을 볼 텐데요. 먼저 34장에서는 이처럼 34장에서는 야곱의 딸 디나가 히위족속중힘몰의 아들 세겜에게 강간을 당하는 사건을 중심으로 일어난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디나의 사건을 안 야곱과 그의 열두 아들들은 이 일을 이스라엘의 치욕으로 여기고 서로 통원하여 기업을 서로 나누자고 제의하는 세겜족 속에 청원을 거절하고는 내심 복수를 결심합니다. 그리고는 이 복수를 결행할 작정으로 할례를 행해야 한다라는 그럴 듯한 이유들을 둘러대죠. 이제 세겜 사람들은 모두 할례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틈에 야곱의 아들 중 시므온과 레위가 세겜성을 습격하여서 모든 남자를 죽이고 약탈을 하는 범죄를 저지릅니다. 우리는 여기서 몇 가지 교훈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정력으로 행한 모든 일의 결과는 비참하다는 라 점이고 둘째는 야곱의 아들들의 죄가 있다는 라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35장에서는 하나님은 멸망의 위험 속에서 떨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 야곱을 찾아오시어 말씀을 하십니다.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하며 하나님께 거기서 단을 쌓아라. 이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야곱이 당연히 해야 할 일입니다. 하나님이 지시한 것이 아닌 자기 스스로 하겠다고 약속한 일을 버리고 세겜의 삶으로 야곱은 실패하였습니다. 그 실패의 원인을 다시금 알려주시고 잠자는 신앙을. 자식을 일깨워 주시는 모습이죠. 하나님께서는 야곱과 약속하신 후그 약속을 잊으시거나 지키시지 않으신 적이 없으셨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급할 때만 하나님을 찾고 급하지 않으면 은혜를 잃어버리는 자기 중심적 아니란 삶을 살때이 야곱을 버리지 않으시고 그 약속한 바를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기억해 하셨죠. 그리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도록 다시금 이끌어 주십니다. 그리고 삼십육장에서 여호와께서 그랄 땅에서 이삭에게 약속하신 축복이 그의 아들 야곱과 에서에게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26장에서는 에서가 받은 이 축복에 대해서 말을 해주고 있어요. 에서는 아내 셋, 아내 셋과 그녀들에게서 난이 아들 다섯이 있었고, 다섯의 아들을 통해 결국에는 열한 부족, 열한 부족들의 이 조상이 되는 축복을 받게 됩니다. 성경은 에서의 자손들이 이룬 이 족속을 가리켜, 에돔 족속으로 어, 불렀습니다. 그날과 부엘세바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축복대로 이삭의 두 아들은 복을 받게 되죠. 에서의 실수와 잘못, 또 야곱의 교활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브람을 생각하사 그들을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새 장을 보게 될 텐데 우리가 보았듯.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금 새기면서 나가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우리 영상을 보시면서 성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34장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더니 희위족속 중 하몰의 아들 그 땅의 주장 세겜이 그를 보고 끌어들여 강간하여 욕되게 하고 그 마음이 깊이 야곱의 딸 디나에게 연연하며 그 소녀를 사랑하여 그의 마음을 말로 위로하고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청하여 이르되 이 소녀를 내 아내로 얻게 하여 주소서. 야곱이 그딸 디나를 그가 더럽혔다함을 들었으나 자기의 아들들이 들에서 목축하므로 그들이 돌아오기까지 잠잠하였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은 야곱에게 말하러 왔으며 야곱의 아들들은 들에서 이를 듣고 돌아와서 그들 모두가 근심하고 심히 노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야곱의 딸을 강간하여 이스라엘에게 부끄러운 일, 곧 행하지 못할 일을 행하였습니다라. 하모리 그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 세겜이 마음으로 너희 딸을 연연하여 하니, 원하건대, 그를 세겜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너희가 우리와 통원하여 너희 딸을 우리에게 주며 우리 딸을 너희가 데려가고, 너희가 우리와 함께 거주하되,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여기 머물러 매매하며 여기서 기업을 얻으라 세겜도 디나의 아버지와 그의 남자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로 너희에게 은혜를 입게 하라 너희가 내게 말하는 것은 내가 다 주리니 이 소녀만 내게 주어 아내가 되게 하라 아무리 큰 혼수와 예물을 청할지라도 너희가 내게 말한 대로 주리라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과 그의 아버지 하물에게 속여 대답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그 누이 디나를 더럽혔음이라. 야곱의 아들들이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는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할례받지 아니한 사람에게 우리 누이를 줄수 없노니 이는 우리의 수치가 대민이라. 그런즉 이같이 하면 너희에게 허락하리라 만일 너희 중 남자가 다 할례를 받고 우리 같이 되면 우리 딸을 너희에게 주며 너희 딸을 우리가 데려오며 너희와 함께 거주하여 한 민족의 대려니와 너희가 만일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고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우리는 곧 우리 딸을 데리고 가리라. 그들의 말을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좋게 여기므로 이 소년이 그일 행하기를 지체하지 아니하였으니 그가 야곱의 딸을 사랑함이며 그는 그의 아버지 집에서 가장 존귀하였더라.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그들의 성읍 문에 이르러 그들의 성읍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우리와 침묵하고 이 땅은 넓어 그들을 용납할만하니 그들이 여기서 거주하며 매매하게 하고 우리가 그들의 딸들을 아내로 데려오고 우리 딸들도 그들에게 주자 그러나 우리 중에 모든 남자가 그들이 할례를 받음 같이 할례를 받아야 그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여 한 민족 되기를 허락할 것이라 그러면 그들의 가축과 재산과 그들의 모든 짐승이 우리의 소유가 되지 않겠느냐? 다만, 그들의 말대로 하자. 그러면 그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리라. 성문으로 출입하는 모든 자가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의 말을 듣고, 성문으로 출입하는 그 모든 남자가 할례를 받으니라. 제3일에 아직 그들이 아파할 때에, 야곱의 두 아들 디나의 오라버니 시무원과 레위가 각기 칼을 가지고 가서 몰래 그 성읍을 기습하여 그 모든 남자를 죽이고 칼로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을 죽이고 디나를 세겜의 집에서 데려오고 야곱의 여러 아들이 그 시체 있는 성읍으로 가서 노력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누이를 더럽힌 까닭이라 그들이 양과 소와 나귀와 그 성읍에 있는 것과 들에 있는 것과 그들의 모든 재물을 빼앗으며 그들의 자녀와 그들의 아내들을 사로잡고 집 속의 물건을 다 노략한 지라 야곱이 시무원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곧 가나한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여도다 나는 수가 적은 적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그가 우리 누이를 장녀같이 대우함이 오르니까, 제3 5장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배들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내가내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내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벗고 입으라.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나무 아래에 묻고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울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야곱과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이 가나안 땅, 루스, 곧 베델에 이르고 그가 거기서 재단을 쌓고 그곳을 엘 베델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의 형의 낯을 피할 때 하나님이 거기서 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가 죽음에 그를 베델 아래에 있는 상순이 나무 밑에 장사하고 그 나무 이름을 알론바구시라 불렀더라. 야곱이 바다 나람에서 돌아오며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내 이름이 야곱이지만은 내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않겠고 이스라엘이 내 이름이 되리라. 그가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내게서 나오고, 왕들이 내 허리에서 나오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색에게 준 땅을 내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하나님이 그와 말씀하시던 곳에서 그를 떠나 올라가시는지라. 야곱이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에 기둥, 곧돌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전제물을 붓고 또그 위에 기름을 붓고 하나님이 자기와 말씀하시던 곳의 이름을 베델이라 불렀더라. 그들이 베델에서 길을 떠나 에브라세에 이르기까지 얼마간 거리를 둔 곳에서 라헬이 해산하게 되어 심히 고생하여 그가 난산할 즈음에 산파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네가 또 등남하느니라. 그가 죽게 되어 그의 혼이 떠나려 할때 아들의 이름을 베논이라 불렀으나 그의 아버지는 그를 베냐민이라 불렀더라. 라헬이 죽음에 에브라, 곧 베들레헴 길에 장사되었고 야곱이 라헬의 묘에 비를 세웠더니 지금까지 라헬의 묘비라 일컫더라. 이스라엘이 다시 길을 떠나 에델망 대를 지나 장막을 쳤더라. 이스라엘이 그 땅에 거주할 때 르우벤이 가서 그 아버지의 첫빌 하와 동침함에 이스라엘이 이를 들었더라. 야곱의 아들은 열둘이라. 레아의 아들들은 야곱의 장자 르우벤과, 그 다음 시무온과, 레위와 유다와, 이사갈과 스블론이요. 라헬의 아들들은 요셉과 베냐민이며, 라헬의 여종 빌하의 아들들은 단과 납달리요. 레아의 여종 실바의 아들들은 갓과 아세린이, 이들은 야곱의 아들들이요. 바다 나람에서 그에게 나은 자더라. 야곱이 기리아 다르바의 마무리로 가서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 이르렀으니 기리아 다르바는 곧 아브라함과 이삭이 거류하던 헤브론이더라 이삭의 나이가 180세라 이삭이 나이가 많고 늙어 기운이 다함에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니 그의 아들 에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하였더라 에서곧 에돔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에서가 가나안 여인 중헷 족속 엘론의 딸 아다와 히위 족속 시보온의 딸인 아나의 딸 오홀리바마를 자기 아내로 맞이하고 또 이스마엘의 딸 느바욧의 누이 바스맛을 맞이하였더니 아다는 엘리바스를 에서에게 낳았고 바스맛은 르우엘을 낳았고 오홀리바마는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들들이요 가나안 땅에서 그에게 태어난 자들이더라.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음이로라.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더라. 이에 에서 곧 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하니라. 세일산에 있는 에돔 족속의 조상 에서의 족보는 이러하고 그 자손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아내 아다의 아들은 엘리바스요. 에서의 아내 바스마의 아들은 르우엘이며 엘리바스의 아들들은 대만과 오말과 스보와 가담과 그나스요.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의 첫 딤나는 아말렉을 엘리바스에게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아다의 자손이며. 루엘의 아들들은 나핫과 세라와 삼마와 미산이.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자손이며, 시부온의 손녀 아나의 딸 에서의 아내 오홀리바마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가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에서에게 낳았더라. 에서 자손 중 족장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장자 엘리바스의 자손으로는 대만 족장 오말 족장 스보 족장 그나스 족장과 고라 족장 가담 족장 아말렉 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엘리바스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아다의 자손이며, 에서의 아들 르우엘의 자손으로는 나하 족장, 세라 족장, 삼마 족장, 미사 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르우엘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마스의 자손이며, 에서의 아내인 오홀리바마의 아들들은 여우스 족장, 얄람 족장, 고라 족장이니, 이들은 아나의 딸이요. 에서의 아내인 오홀리바마로 말미암아 나온 족장들이라. 에서 곧 에돔의 자손으로서 족장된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그 땅의 주민 호리족 속 세일의 자손은 로단과 소발과 시부원과 아나와 디손과 에셀과 디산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세일의 자손 중 호리족 속의 족장들이요. 로단의 자녀는 호리와 해맘과 로단의 누이 딥나요. 소발의 자녀는 알완과 마나핫과 에발과 스보와 오남이요. 시부원의 자녀는 아야와 아나며 이 아나는 그 아버지 시부온의 나귀를 칠때 광야에서 온천을 발견하였고, 아나의 자녀는 디손과 오홀리바마니, 오홀리바마는 아나의 딸이며, 디손의 자녀는 햄단과 에스반과 이드란과 그라니요 에셀의 자녀는 빌한과 사완과 아간이요, 디산의 자녀는 우스와 아란이니, 호리족 속의 족장들은 곧 로단 족장, 소발 족장, 시부온 족장, 아나 족장, 디손 족장, 에셀 족장, 디산 족장이라, 이들은 그들의 족속들에 따라 세일 땅에 있는 호리 족속의 족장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리던 왕들은 이러하니라. 부올의 아들 벨라가 에돔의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의 이름은 딘 하바며 벨라가 죽고 보스라 사람 세라의 아들 요밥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요밥이 죽고 대만 족속의 땅의 후삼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후삼이 죽고 부다세 아들 곧 모압들에서 미리한 족속을 친 하다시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 이름은 아위시며 하다시 죽고 마스레가의 삼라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삼라가 죽고 유브라데 강변 르호봇의 사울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사울이 죽고 악볼의 아들 바 발하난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악볼의 아들 바 발하난이 죽고 하다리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 이름은 바우며 그의 아내의 이름은 무헤다베리니. 마드레스딸이요 메사하베 손녀더라. 에서에게서 나온 족장들의 이름은 그 종족과 거처와 이름을 따라 나누면 이러하니 딤나 족장, 알와 족장, 여대 족장, 오홀리바마 족장, 엘라 족장, 비논 족장, 그나스 족장, 대만 족장, 립살 족장, 막디엘 족장, 이람 족장이라. 이들은 그 구역과 거처를 따른 애돔 족장들이며 애돔 족속의 조상은 에서더라. 제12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여덟째 줄에 맞춘 노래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길이라 우리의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하미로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둘이라 하시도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흑도 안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같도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혼까지 보존하시리이다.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